자, 여러분들, 자, 랜덤무기, 그 전에 여러분들, 우리 캠을 이제 켜고, 예, 카스온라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크로마키 세팅이 조금 구려가지고, 이거 조금 이제, 게임 도중에 옷 약간 반짝거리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랜덤무기가 요번에 새로 또 나왔습니다. 한 3, 4개월 만에 또 나왔는데, 요번에는 신규 은하 신년 퀀텀이랑 그 다음에 신규 에픽플렉스 사이저랑 해가지고, 예, 이렇게 또 무기, 신규 무기 다 추가가 돼가지고 랜덤무기 나왔으니까 요번에 캠 키고 다이나믹하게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그리고 자, 나 캠 켰다고 지금 샷건 유도한다고 지금 일부러 길막하지 마라. 일부러 길막하지 마. 샷건 쳐도 이거, 아, 보이는구나. 어쨌거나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클래스는 오케이, 바로 간다. 신규 에픽 뜨냐? 사이저! 사이저 나이 블로버! 게이드 게이드! 나이스! 야, 수통하지 마. 진짜 수통하지 마. 수통하지 마. 아유, 저 숙주다. 쟤 흑영인데 숙주다. 바보제. 뭐야 이거? 뭐야. 님들아, 사이저에서 이거 뭐죠 이거? 자, 일단 블로바로 수통 방어해주면서. 야, 베놈가드는 체력. 야, 뭐야, 좀비 한 마리. 아, 아니 항상 보면은 숙주 없을 때 무기가 좋아. 아, 여러분들 클래스 제가 여기다가 캠을 놓은 이유에 캡틴김수호 클래스에 출시됐습니다, 여러분들. 아, 왜 무기가 좋을 때는 항상. 야, 감염 좀 해봐. 이거 확살 못 참지? 확살 못 참지. 아, 이걸 뺐냐. 스턴 라이플 이걸 킬따를 치네, 까비. 아, 내 사이즈가 진짜 좋거든요, 님들아. 근데 지금 좀비가 없네. 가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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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먹을게요. 자, 1! 가자. 야. 야, 저 좀비 뭐야? 조심해. 데미지 센데요? 뭐야? 야, 잠깐만. 왜 내 뒤에 좀비 있을 것 같냐? 아! 씨발. 좆대발. 씨발, 학살 박아, 지랄! 노강 라이카드 힘을 보여주지! 씨발! 나이스! 감염 계속 한 데다가 빅 웨이브 뜨면은, 스피드 파츠 나이스. 보급 먹긴 좀 그렇죠, 이거는? 네! 이게 안 죽어? 나이스! 야, 딸피 처리 갈게요. 지금! 까비. 지금! 나이스! 1MP! 맛있다!
에이모드도 잡는다. 야, 1회피 은근 나오는데? 아, 이게 안 맞아, 지랄! 야, 누구 여기 환기구 와봐라. 죽여버릴 거니까. 환기구 오면 죽인다. 환기구 오면 죽인다 했어. 오, 씨발로 뭐야 이거. 뒤질래? 아, 대가리! 오! 대가리! 와, 살아있네! 와, 뭐야, 딜! 뭔데? 개새끼야! 씨발! 개새끼! 바로 도망가버리기! 야, 나 어머 좀, 어머 좀! 나 살려, 나 살려, 이 새끼들아! 오케이. 살아 돌아왔어, 살아 돌아왔어. 오케이, 나이스 사랑해, 얘들아. 어! 개새끼야! 개새끼야! 야, 이제 슬슬 공회전. 야, 이 지랄! 나이스 2번! 이게 1회피는 총알 없어도 공회전으로다가 여기! 나이스! 야, 1회피 개맛있는데? 여기다. 아, 까비? 뭐야, 이제. 와, 뭐야? 와, 1회피 개맛있고? 와우. 야, 저 정리하자. Nice 10kill! 딸! 까비? 뒤져, 그냥. 아! 뒤져. 오, 레버테이 나이스. 꺼져, 씨. 너 개피야. 나이스! 나 제발! 야, 나 어떻게 살았냐? 뒤져, 씨. 마지막 한 발. 최후의 한 발은 내 목숨만을 위해서. 꺼져, 이 자식아. Nice 12kill 생존 맛있다. 야, 씨발. 지렸어? 아, 이번 판 쉬어갈게요. 아! 아! 여기 뜨는 보급 먹을게요. 아, 야, 잠깐만. 얘 speed up인 거. 뭐야, 이거. 씨발, 여기 둘 다 숙자, 이 개새끼들! 야, 이 개새끼들아! 와! 아니, 일로와. 평생, 아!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아니, 어떻게 트럭에 숙주가 두 명이야. 이 개주작이잖아, 이거. 개새끼.
개새끼가 돌았나? 이렇게 하나씩 따는 거야. 마침 끝났어. 일로와 이 새끼야. 하나씩 잡아 그냥. 개새끼들이 이거 빡치다 뒤지는 거야. 너인 갔어? 체이서 갔어? 그 다음 나 오른쪽. 아싸 소냐 병신 큰! 일로와. 뒤치기? 응, 내가 다 감염하고 있죠? 내가 에이스지. 이번판 감염 에이스 풍스들. 야 빨리 죽고 좀비 바꾸자 이제. 어? 아. 잘생기면 가져가. 이제 얼마야? 미안해. 자 불렀다. 나이스! 조폭으로 죽여봐. 말려 죽여. 말려 죽여. 말려 죽여. 말려 죽여. 좋아, 맛있어. 아, 노케야 오늘 거들뿐 거들뿐. 아, 이번 판 6감염. 야, 지렸다 진짜. 야, 진짜 잘하고 있다. 야, 무기 한 번만 줘봐. 첫 판처럼만 나와봐 제발. 오, 야, 이거 좋아. 인정. 이거 인정. 아, 이거 뱀페릭 없는 게 아쉬운데, 야, 이 정도면 SS야. 아, 이 정도 SS까지는 아니고 한 A 플러스. 이 정도 A 플러스. 화사 갈게요 이거 그냥. 화사 써야 돼 이거 지금 그냥. 그래서 일단 이 킬 나쁘지 않아요? 확정 킬 좀 먹어주고. 야야야, 사이킥 없어 아무도? 하모니움 없어? 야, 나 벌써 페일이야. 좆됐어. 이게 랜무가 이게, 야! 야, 내려가서 블로터 죽일 사람! 야, 뭐야, 이거 뚫렸어. 보고 먹자. 씨발, 좆됐다, 이거. 야야, 봐줘. 더블 나이스. 참으면서 참아봐. 진짜 고보 먹자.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내 거야, 병신아? 내 거야, 씨발! 아, 내 번째 이름은 지금 나, 씨발! 제발! 세틀. 나 세틀 아니야? 세틀. 5번 눌렀어! 제발! 아, 0점, 씨발, 새끼야! 0점! 0점, 씨발! 아. 야! 야, 원래 이게 보면은 좋게 나올 땐 다 좋더라? 아, 근데 이거 최대 단점. 체력 관리가 안 돼요. 이거는 보급을 무기 포기하면서라도 먹어야겠다, 이거. 이거 체력이 에바야. 체력이 에바야, 이거. 소냐, 이 새끼 수통 같지 않냐? 개새끼 돌았나? 바로 기동성으로 날아가 버리죠? 야, 불통 들다가 라퓨 드니까 왜 이렇게 쓰레기 같냐, 총이 이거? 야, 차징 너무 안 되는데? 연사 장전 뭐야, 이거 다. 아, 명당 뚫을게, 일단. 야, 확살, 명당 정리할게, 그냥 확살 끼고. 확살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명당 정리해야지, 이거. 괜히 빨리 뚫려버리면 좆대, 이거. 애들 스팅 없지, 오케이. 자, 일단 분업 한번 키고. 야, 여기 막을게. 디브리 또 애들 막아줄 때 좋거든요?
야, 파천 잘 쏴봐! 야, 파천 쏴! 파천 쏴! 파천 쏴! 파천! 내가 존나 찢어줄게! 파천! 나이스, 나이스! 이제 슬슬 내 차례인가? 야, 장전해! 팀을 장전해! 야, 파천 장전해! 파천 쏴! 파천 씨발! 아, 뭐야! 궁니르! 오케이. 아, 근데 궁니르? 아, 궁니르? 아. 와, 진짜 쓰레기다. 야, 죽창 쓰자, 그냥. 야, 쓰레기 좀 안 써. 아, 에바야, 이거. 오케이. 죽창만 쓰면 될 것 같아. 야, 저 블로터 양아치 새끼들. 저 존뽕 던지는 존뽕충 새끼들 저거. 아, 왜 안 죽어, 블로터 저거? 아. 나이스. 여기다 확살 한번 봐볼까? 아, 확살은 A모드로 막자. 저 소좀 미사일식 어디를 잡고 있는 거야? 이 새끼야. 아, 존폭 개 아프네, 자꾸. 야, 일단 여기 쏘자. 여기 맛있다. 인정? 오, 여기 맛집, 여기 맛집? 뿅! 아. 뿅! 좋아? 아, 존폭 해봐요! 랜무. 야! 야, 내려가서 블로터 죽일 사람! 따라와! 따라와, 씨발! 아! 씨발! 뭐야, 이 개새끼!